월요일 오전 열 시 대한은행 본점. 거대한 로비에는 성공의 향기가 가득했습니다. 하지만 그 평화는 한 남자의 등장으로 곧 깨지게 되죠. 낡고 더러운 코트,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떨리는 걸음. 모두가 그를 벌레 보듯 피하는 그때 단 한 명의 여직원만이 그에게 다가섭니다. 그녀의 작은 친절이 은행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폭풍을 몰고 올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. 고객님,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아, 이, 이 서류 좀.
이쪽은 일반 창구가 아닙니다. 거래처 분이신가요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그럼 더 이상 응대해드릴 수 없습니다. 돌아가 주시죠. 상사인 김대리는 노골적인 멸시를 담아 그를 내쫓으려 했습니다. 그때 신입 시절부터 친절하기로 소문난 이서아 주임이 한 걸음 나섰습니다. 김 대리님, 잠시만요. 서류 내용만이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규정 위반이야, 이 주임. 관계없는 사람은 상대하지 않는 게 우리 규칙이잖아. 하지만 이렇게 그냥 돌려보내는 건... 고객님, 저쪽 의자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제가 따뜻한 차 한 잔 내어 드리겠습니다.
고맙소.
서아는 떨고 있는 노인의 손을 보았습니다. 그저 추위에 떠는 불쌍한 노인이라고만 생각했죠. 하지만 그 눈빛 속에 자신을 시험하는 날카로운 빛이 숨어있다는 것은 깨닫지 못했습니다.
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영업 일부의 박 부장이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실적에 방해되는 모든 것을 증오하는 남자였죠.
은행에 이딴 거렁뱅이를 앉혀놓다니. 당장 경비 불러서 끌어내.
부장님, 하지만 이분은...
말이 많아. 당신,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와. 당장 나가.
박 부장이 소리치며 다가서는 순간 노인이 일부러 발을 헛디디며 서류를 바닥에 쏟았습니다. 어머, 괜찮으세요? 제가 치우겠습니다.
내버려둬, 이 주임. 경비. 이 사람 끌어내.
다음 날 아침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.
이서아 주임, 어제 그 행동에 대해 해명해 보시지. 우리 은행 평판을 쓰레기통에 처박을 셈인가?
저는 곤경에 처한 분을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고객을 차별하는 것이야말로 은행의 평판을 해치는 일입니다.
닥쳐. 여기가 자선사업하는 곳인 줄 알아?
박 부장의 고함이 끝나자 인사과 직원이 문을 두드렸습니다.
이서아 씨, 잠시 할 얘기가 있습니다.
이번 사안은 중대한 규율 위반으로 귀하를 오늘부로 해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그날 밤 서아는 작은 자취방에서 홀로 눈물을 흘렸습니다. 억울함과 절망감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죠. 그때 약혼자 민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서아야, 무슨 일 있어? 목소리가 왜 그래?
흐느끼며 민준 씨. 나 회사에서 잘렸어.
뭐라고? 괜찮아, 서아야. 네가 얼마나 성실한 사람인데. 다 잘 될 거야. 오해가 풀릴 거야.
다음 날 오전 은행 앞에 검은색 최고급 세단 한 대가 멈춰 섰습니다. 차에서 내린 사람은 대한민국 재계 일 위 강성그룹의 강 회장이었습니다.
회장님. 어인 일로 여기까지.
박 부장과 김 대리는 허리가 부러져라 고개를 숙였습니다.
어제 우리 그룹의 모든 자금을 이체하라고 지시했을 텐데? 네. 그게 무슨.
강 회장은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. 그리고 어제 그 노인과 똑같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박 부장을 쏘아보았죠.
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최소한의 존중조차 없는 은행과 거래할 이유가 없어서 말이야. 회장님, 그건 오해. 오해? 차갑게 웃으며 내가 바로 어제 당신들이 내쫓은 그 노인이요.
로비의 모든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박 부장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죠.
이 은행에서 유일하게 나를 사람으로 대접해준 직원이 있었소. 이서아 주임이라고. 그런데 그런 인재를 사람 보는 눈도 없는 당신들이 잘랐다고?
강 회장은 모든 거래 중단을 선언하고 돌아서다 충격적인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.
아, 그리고 우리 아들 민준이 잘 부탁하네.
모든 것은 아들의 약혼자인 서아의 인성을 시험하기 위한 강 회장의 계획이었습니다. 이 일로 대한은행은 창립 이래 최대 위기를 맞았고 박 부장과 김 대리는 당연히 파면되었죠. 서아는 강 회장의 도움으로 더 좋은 금융사에 스카우트되어 능력을 인정받았고 곧 약혼자 민준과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
한 잔의 차가 보여준 사람의 품격은 수천억의 돈보다 가치 있습니다. 내면의 진실을 꿰뚫어본 너를 내 며느리로 맞게 되어 정말 기쁘구나.